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양천 주민 여러분, 미래통합당 양천갑 국회의원 후보 송한섭입니다. 저는 어릴 적 의료사고로 목숨을 잃을 뻔한 경험을 겪고 난 후 아픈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였고 이후 의사가 되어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환자 한 명 한 명을 치료하는 삶보다는 사회 전체를 치료하고 싶다는 일념으로 의사의 길을 잠시 접어두고 검사의 길에 당당히 도전하였습니다. 사법고시 합격 이후 십 년간 검사로 재직하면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가 제 앞을 가로막았으나 선택의 고민에 빠질 때마다 저의 해답은 언제나 공정과 정의였습니다. 존경하는 양천 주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로 만들어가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시대적 소명입니다. 중국의 눈치만 보면서 온 국민들은 코로나의 감옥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롭지 못한 부동산 정책으로 인하여 피땀 흘려 이룩한 우리 양천 주민 여러분의 재산이 겁박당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롭지 못한 교육정책은 조국 사태를 초래하고 양천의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깊은 좌절감과 분노를 경험했습니다. 그런 까닭에 양천 주민들께서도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현명하고 올바른 선택을 내려주셔야 합니다. 저 송한섭은 환자를 치유하는 의사, 부패를 치유하는 검사의 소중한 경험을 살려 양천의 아들로, 양천의 아빠로, 양천의 남편으로 흔들림 없이 양천의 미래를 위해 남은 삶을 헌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